네, 안녕하세요. 투트랙입니다. 네, 오늘은 저기 온꿈사의 사업일기 중에 밴티지님이 이제 써주신 상품 소싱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밴티지님하고 통화를 하면서 좀 더 심도 있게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사실 그 밴티지님은 저희 온꿈사에 그 위탁 쪽 전문적으로 저희 강의를 해주시는 강사이자 그리고 본인의 스토어를 아주 아주 잘 운영하고 계시는 회원이세요. 이제 밴티지님이 이제 온꿈사에서 활동하신 지 거의 1년이 이제 넘으셨고, 그리고 꽤 잘 하고 계시는 완전 진짜 베테랑 사업가세요. 해서 지금 통화를 한번 해서 이제 밴티지님하고 지금 상품 소싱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그러면 제가 전화를 한번 걸어볼게요. <clears throat> 센스 있어. 배경음악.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밴티지님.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일단 저는 투트랙입니다.
아, 예, 예. 네.
<laughs> 예, 어색하죠?
어색하네. 네.
예, 원래 또 이런 건 또 좀 어색합니다. 예, 어색하고요.
예.
일단은 그 밴티지님 그 본인 소개 잠깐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네. 저는 지금 국내 위탁과 사입, 그리고 B2B 사업도 하고 있고요.
네.
온꿈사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벤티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실제 뵙고 인사를 했어야 되는데 너무 바쁘셔갖고 제가 진짜 겨우겨우 전화로라도 <laughs> 좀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서 <laughs> 이렇게 전화를 했어요.
아, 제가, 네네. 예.
사실 오늘 나눌 이야기는요, 밴티지님이 얼마 전에 작성해 주셨던 그 사업일기 내용이 너무 좋아서,
네. 아, 네, 아이, 내용 별로 없는데, 예. <laughs> 예.
아니에요. 진짜로. 너무 좋아서 그 상품 소싱 관련된 이야기였어요.
네. 예. 예.
그래서 좀 이거를 좀 내용을 한번 봤는데, 내용은 짧지만 굵직굵직한 내용이 확실히 있어요. 그 초보들이 많이 놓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네, 저는 일단은 밴티지님의 이야기를 좀 한번 듣고 싶어요.
아, 예. 네.
뭐냐면, 첫 번째, 내가 팔고 싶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찾는 상품을 소싱해야 한다.
네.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실 것 같아서.
아, 일단 제가 이 글을 쓴 이유는, 제가 또 강의를 하다 보니까 초보 셀러분들을 위한 그 기초 강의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국내 위탁과 온라인 판매 기초를 이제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보 셀러분들한테 관심이 많고, 저 역시 초보 셀러의 시절이 있었으니까, 그때 제가 그냥 흘려서 보냈던 얘기, 지금에 생각하니까 아, 그 당시에 그 얘기가 되게 중요했구나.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냥 흘리는 얘기라는 뜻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거든요.
그쵸.
그래서 한 번 더 여기 적은 거고요.
네.
내가 팔고 싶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찾는 상품을 소싱해야 된다. 이것은 되게 많이 들으실 거예요, 아마.
맞아요.
투트랙님 유튜브뿐이 아니라 다른 인터넷이나 다른 유튜브에서도 엄청 강조를 많이 하는데, 그럼에도 이제 불구하고 또 하다 보면은 초보 셀러분들은 또 하다 보면은 자기한테 관심이 있는 것만 또 찾게 되어 있거든요.
맞아요. 그쵸. 잘 모르니까 관심 있는 것부터 이제 들어가는 게 이제 일반적인 현상이죠.
그거를 네네. 네. 네. 제가 또 강의하다 보니까 공부를 또 꾸준하게 계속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본 거 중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온라인 사업은 전부 데이터에 기반한다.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데이터예요. 예, 저도.
이 문구가 되게 중요한 문구인데, 요거를 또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쵸. 맞아요. 저는 여기 써주신 말 중에서 좀 진짜 위험한 게 뭐냐면 감으로 대박나는 판매자가 계속 그 방법으로 하는 경우 진짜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예. 아, 네네네.
예, 특히 써주신 말 그대로 우리 온라인 스토어는 사실 목 좋은 곳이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네.
그쵸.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트래픽이 나는 곳은 결국은 이제 상품과 이제 뭐 키워드와 여러 가지 복합적인 부분에서 작용을 하는 건데, 이제 사람들이 볼 때는 이제 그 외에 다른 것에 조금 더 집중을 하는 게 사실 저는 온라인 사업을 처음 시작했던 분들이 실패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 말에 굉장히 동의합니다.
네.
그리고 또 굉장히 인상적인 게 뭐냐면은 데이터를 이제 바탕으로 해야 되는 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한 발 빠른 소싱, 트래픽에 앞선 소싱을 해야 한다고 했던 거.
아, 두 번째 얘기요?
이것도 조금 한번 좀 자세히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네. 저도 사업일기를 제가 좀 많이 보는 편인데, 온꿈사에 있는 글들을.
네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인상 깊었던 게, 네, 물론 그것도 미국의 아마존에서 잘 팔리고 있는 데이터가 미리 있었죠.
네네.
이것도 그냥 감으로 찍은 게 아니고, 이것도 사실은 데이터 기반인데, 한국에서 그냥 일반 셀러들은 관심이 없는 분들은 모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오로지 관심이 있는 사람만, 그리고 이게 잘 팔릴 거라는 거를 알 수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거라서 좀 대단하다라고 느꼈던 거고, 그리고 투트랙님이 이미 영상 올리셨잖아요.
네. 네.
이 영상을 소싱 고수들이 싫어합니다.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여기에도 이미 다 내용은 있었어요. 이게 심지어 작년 1월 20일에 있던 영상이잖아요.
맞아요. 1년 넘었죠.
1년 전.
예.
네, 1년이 넘었는데도 저도 그때도 이 영상을 봤지만은 이렇게 그대로 따라하지 않았거든요.
네. 적어주신 것 중에 그것도 진짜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직구 카페에 진짜 자기들이 사갖고 내돈내산 해갖고 정말 리뷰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예.
예, 그런 것도 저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이 상품 자체가 내가 나만 좋아하는 상품이라고 해서 내가 혼자 구매 대행을 했다고 하지만, 내가 혼자 직구했다고 하지만 트래픽이 굉장히 많이 몰려있는 이 카페에다가 그거 리뷰를 올리면은 다른 사람들도 관심을 갖게 되고 그걸로 인해서 또 트래픽이 발생이 되고 또 구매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도 없지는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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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그래서 직구 카페 이런 것도 초보자들이 좀 많이 관심을 가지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네.
저는 이제 추가적으로 좀 궁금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네.
<laughs> 밴티지님은 이제 보통 위탁이나 국내 사입을 많이 하시잖아요.
예.
초보자들이 바로 처음부터 사입을 하거나 이러기는 사실 어렵잖아요.
네.
특히 병수 준비하시는 분들은.
네.
예, 위탁을 이제 하거나 국내 사입을 하거나 이제 소량으로 할 경우 어떤 식으로 좀 소싱과 그리고 사입을 접근하면 좋을까요?
네. 최근에 그런 질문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온꿈사 게시글을 보다 보면은 여기서 마찬가지로 트렌드가 보이거든요.
네. 네.
그 병수를 이제 바로 시작하기에는 부담이 아무래도 이제 많으신데, 그래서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게 위탁이에요, 위탁.
네.
제가 뭐 주제를 위탁 판매로 해서 이제 강의도 하고 있지만은, 위탁 상품이 결국은 병수 제품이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거를 다르게 보세요. 위탁은 완전 별개의 제품이고, 병수는 되게 내 거고 좋은 거고 이렇게 착각을 하시는데, 그
똑같은 거잖아요. <laughs> 큰 차이가 없는 거잖아요. 그쵸?
병수 업자가 중국에서 들어와서 위탁 사이트, 그 구매 사이트 올린 게 위탁 상품이잖아요.
올리면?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같은 제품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초보분들은 그 위탁 상품을 먼저 1페이지에 광고로 해서 1페이지 1등을 노려서 거기에 이제 셋업을 시키고 구매나 이런 거를 이제 판매를 일으키고 리뷰를 쌓는 거를 한번 경험하시면은 병수에 또 적용을 했을 때 좀 더 잘하실 수 있는 그런 초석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저는 일단 위탁 상품을 먼저 한번 한 개 제품만 1페이지 노출을 한번 해보시라고, 판매도 해보시고 CS도 해보시고 그거를 좀 강조하는 편입니다. 그렇죠. 네, 위탁으로 하다 보면은 그 제품이 잘 팔리면은 굳이 위탁 사이트에서 살 필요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위탁에서부터 시작하면은 좀 더 확률도 높일 수 있고 리스크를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밴티지님의 유입수를 볼 때마다 솔직히 사실 되게 많이 놀래요. 와, 진짜 유입수가 되게 많다.
<laughs>
이게 노하우가 있을까요? 스토어에 유입수 올리는 거?
유입수를 끄는 그 상품을 옵션으로 묶어서 단가를 경쟁자들보다 좀 싸게 넣었죠.
네. 어,
싸게 넣고 그게 일으키는 트래픽이 꽤 많거든요.
음, 네.
유입수가. 네, 일단 전략은 그거였어요.
근데 그렇게 하더라도 유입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분명히 다른 상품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는 물론 이제 객관화된 지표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그런 게 있긴 있죠.
네.
그쵸?
미끼 상품이 있다고만 해서 팔리는 게 아니라 그걸 들어와서 그러니까 고객이 소비할 수 있는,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 많아야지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이제 묶음 배송을 이제 하거든요.
네네. 네네.
배송비 아끼기 위해서.
네네.
그래서 꾸준한 상품 등록이 필요한 이유는 또 거기에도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일단은 미끼 상품으로 해서 유입을 일으킨다. 그 다음에 팔릴 만한 또 그걸 또 많이 구비를 해놓는다.
네.
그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역시 참 방법은 참 많아요. 산 정상에 올라가는 방법은.
방법도 많이 있고 나와 있는 정보도 되게 많은데 제가 강의를 하다 보면은 또 1년 동안 또 스토어를 운영하다 보니까 느낀 점은 내 걸로 만들지를 못하고 그냥 강의로만 또 제가 쓴 글처럼 그냥 듣고서 흘려보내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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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이게 다예요, 사실. 이거 다. 그리고 약간의 배짱, 약간의 배포, 요 정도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예.
그리고
그쵸. 이게 이 글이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다른 게 또 있긴 한데 그거는 다 본인이 경험을 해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예, 맞아요. 예. 네. 이거 아무리 좋은 글도 본인이 경험해보지 못한 글은 누군가의 무용담에 지나지 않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직접 본인이 한 번이라도 한번 해보고, 했는데 안 되면은 안 된 그 원인에 대한 분석도 해보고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예. 예.
어쨌든 이 글을 써주셔서 많은 분들이 지금 조회가 477번에다가 그리고 댓글도 34개나 달려있고, 네.
<laughs> 예.
다시 한번 중요하다는 거를 다시 느끼는 거죠, 사람들이.
네, 이것도 있고 제가 초보 셀러 시리즈, 초보 셀러의 착각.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이 중요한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온꿈사 보시면 대부분 다 있거든요.
다 있어요, 진짜.
예, 그리고 지난주에는 제 사업일기를 다 보신 분이 또 계세요.
맞아요. 댓글을 다 달아주시더라고, 보니까.
댓글 다 달고, 그러면은 제가 1년치 경험한 거를 이분은 하루 아니면 이틀이면은 다 자기 걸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예. 맞아요. 근데 또 읽고 한 귀로 흘리면 안 돼요.
네.
<laughs> 해봐야 돼요. 실행을 해야 돼.
그쵸. 그게 이제 제 글의 제목이죠. 듣고 그냥 흘리지 말고 중요하니까, 그만큼 중요하니까 다시 보시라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여튼 오늘 이렇게 좋은 글도 써주셨고 이렇게 통화를 하게 돼서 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여튼 오늘 너무 좋은 이야기 감사하고요. 또 앞으로도 온꿈사에서 또 좋은 글 많이 보여주시고 또 1년, 1, 2년 그래도 먼저 앞서 나간 선배로서 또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투트랙 시니어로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laughs> 뭘 또 시니어야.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밴티지님하고 통화를 해봤는데요. 네, 맞아요. 진짜로 상품 소싱만 이제 너무 집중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또 챙기는 것도 좀 중요하죠. 그리고 상품 소싱에 대해서 분명히 들었어. 데이터 소싱 기반으로 해야 한다. 데이터 기반으로 해야 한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가 놓칠 수 있는 것들, 트래픽이 일어난 것들에 대해서 미리미리 준비해서 해야 한다. 유튜브 리뷰도 그렇고, 직구 카페 리뷰도 그렇고, 그리고 유명인들, 셀럽들이 어떤 상품을 들고 나와서 했던 것들도 그렇고, 우리가 좀 관심을 갖게 되면 사실 쉬운 소싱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은 다 등한시하고 이제 본인이 이제 원하는 방식으로 다시 돌아와. 그러면 당연히 안 돼요. 그리고 또 소싱만 집중을 하다 보면은 상세 페이지라든가 키워드라든가 여러 가지를 놓칠 수 있으니까 복합적으로 해야 되는 거를 오늘 밴티지님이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사업일기 관련해서 좀 좋은 글 써주셔서 이렇게 한번 통화를 해봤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